네, 안녕하세요. 바둑지배자입니다. 자, 오늘은 또 대한민국의 바둑 기대주 중에 한 명인 주현우 선수와 그리고 중국의 어, 여류기사입니다. 첸신양 선수 간의 한중 슈퍼매치 대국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주현우 선수와 첸신양 선수 두 기사가 모두 이 단 기사인데요. 자, 신예 기사들 간의 대결, 자, 엄청나게 또 박진감 넘치는 그런 대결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자, 오늘은 또 아주 멋진 대국이, 어떤 멋진 대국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다 같이 대국 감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현우가 백 번으로 출발을 하는데요. 어, 일단 포석 부분이 또 어떨지 굉장히 또 궁금해집니다. 자, 일단 두 기사가 소목으로 출발을 했는데, 자, 이러면은 이제 또 바둑판이 굉장히 또 어지럽고 요동치는 그런 바둑으로 전개될 확률이 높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첸신양 선수가 굉장히 이제 실리지향적인 그런 이제 포석을 들고 나왔는데, 왠지 모르게 주현우도 소목을 하나 더 섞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화점을 뒀을까요? 자, 일단 화점을 둬가지고 하나는 소목, 하나는 화점을 둬서 일단 밸런스를 실리하고 세력을 적절하게 맞추는 그런 포석을 선택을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뒀습니다. 어, 주현우 선수 상대 기사들이 보통 이제 이쪽 하나가 화점에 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대부분 삼삼을 하나 파고 나서 시작을 하는 주현우 선수였는데, 자, 오늘은 과연 여기를 먼저 붙여갈 것인지 아니면 이쪽을 먼저 걸칠 것인지, 자, 일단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자, 일단 높게 걸쳤어요. 요즘에 많이 나오는 그런 정석은 아닌데요. 자, 일단은 실리 위주로 파, 야, 이게 뭐야? <laughs> 또 초반부터 굉장히 타이트한 협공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좀 복잡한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많이 두어지는 협공은 아니에요. 이게 이쪽을 붙여가면은 제일 좀 무난하고 좀 많이 나오는 그런 협공이라고 할 수, 아, 이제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협공을 왔다는 거는 첸신양 선수가 이거는 본인이 자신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붙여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됐을 때 날일자 걸쳤을 때 여기 협공한 거랑 거의 뭐 대동소이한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주현우 선수가 날일자를 갖고 이 붙이는 거는 절대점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서가 일단 중요하겠는데 이쪽을 넣느냐 아니면은 밑에를 넣느냐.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자, 밑에를 누르면은 결국은 이제 정석 환원이 됩니다. 이렇게 두는 게 있고 미는 게 있는데 요즘에 이게 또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길 두면 이제 바깥쪽을 째는 걸 보면은 여길 둬서. 자, 이 정석이 굉장히 특이한 그런 정석인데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신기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흑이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을 막아놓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자, 이게 상당히 복잡하고 요즘에 많이 나오는 정석인데 날일짤 같네요. 날일짤 가면 이제 정석이 달라지죠.
여러 가지 정석이 있기 때문에 자, 이쪽을 째갔습니다. 야, 이거는 또 전혀 알 수 없는, 네, 그런 모양이 나왔어요. 이걸 두면은 이제 이걸 두고 여길 뒀을 때 이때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요 한 점을 제압을 어, 해주게끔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협공 가가지고 막으면은 이제 이런 정석이 한동안 좀 많이 나왔죠. 이걸 사석작전하고 흑은 이제 외곽을 둘러싸다 보니까 요걸 토대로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정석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 다음 대역공을 가고, 자, 이런 대형 정석이 있는데 요게 안 나오고 여길 쬐어요. 야, 이거는 또 전혀 다른 길이 되겠네요. 자, 이제 나와 끊는 거는 기세인데 주현우 선수가 공부가 돼 있겠죠? 자, 이거는 이제 저는 거의 옛날에나 한번 본 적이 있었을까요? 자, 일단 엄청나게 복잡한 그런 바꿔치기 형태로 어, 거의 마무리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은 느는 거는 바로 장문이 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일단 입구자 나가는 것이 가장 무난해 보이네요. 자, 이거는 연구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두기 쉽지 않은 그런 정석이에요. 실전에서. 자, 늘고요. 자, 이제 여기를 꼬부려가지고 일단 미는 걸 보고 있는 그런 정석인데, 자, 알고 있단 얘기입니다. 두 기사가. 야, 이거 <laughs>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를 뛰어가나 했는데 이러면 여기를 이제 찔러가지고 이쪽을 접수하겠다는 얘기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이제 기어나가는 발발 기는 거는 쉽지 않아요. 이거는. 네, 여기 그냥 여차하면 백이 살아있는 그런 수가 있어서 이렇게 나가기는 쉽지가 않다고 보고 아예 공격을 갑니다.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진짜 궁금합니다. 이게 그냥 메꾸면은 지금 이쪽을 뚫고 나오겠다는 얘기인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찝으면은 살 때 요게 선수가 되면은 내가 잡았다. 여기를 뚫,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긴다는 얘기인데 주현우 선수가 이것도 연구가 돼 있겠죠? 자, 이쪽을 붙여서 일단 선수라고 봐요. 이거 안 받으면 큰일 나죠. 아주 유명한 맥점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길 싹 집어가면은 바로 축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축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으면은 막아서 돌파하더라도 막아서 바로 축에 걸려요. 자, 일단 이건 선수가 맞는데요. 야, 이거 일단 주현우 선수 대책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 이걸 뚫었다. 여기를 뚫고 넘어가는 거는 당연해 보이는데 여기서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 막으면은 요래 두고 이걸 두면은 이렇게 치중 가는데 어, 이게 이제 선수성이라는 거는 있죠. 근데 이걸 막아봤자 얘를 하나 둬주고 나서 여기를 막으면은 백이 잡히거든요. 자, 이 돌이 잡히면은 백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주현우 선수가 뭔가 좀 마련한 대책이 있어야 돼요. 자, 이걸, 어, 이걸 뛰어가네. 뛰어갔다. 이게 뭐야? 이걸 젖혔네? 잠깐만요. 이걸 왜 젖히지?
제가 뭘 잘못 읽었나요? 이거는? 여기 밀면은 잡은 거 아닌가요? 이거는? 밀면은 끊었을 때 이래두고 여길 두면은 이걸 막아야 되잖아요, 결국. 그럼 이걸 치중 가는데 여길 둬서 이거는 먹여치면은 흑이 잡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자, 그리고 이쪽을 두는 건 여길 두면 이걸 단수치고 버틴다? 이런 뜻인가요, 지금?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이렇게 하고 여길, 아, 아닌가? 여기서 이걸 두면은 요래 두고 나서, 아, 이런 게 있다는 얘기구나. 어, 야, 진짜 이거, 어, 뭐가 있었네, 있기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야, 이게 그냥 둔, 그냥 주는 게 아니었구나. 이게 여길 두면은 이렇게 할 때 이게 이제 선수라고 봐야 되잖아요, 이 자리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예민합니다, 이 타이밍이. 이렇게 하고 이걸 두면은 여길 뒀을 때, 자, 이거를 붙여놓은 이유가 있네요. 여길 나와 끊지 못하게 하려고 붙여놓은 거네요. 이게 젖히지 않으면, 이거, 이게 돼 있으면은 끊고 나서 여기를 잡을 수 있다. 아, 이것까지 보고 붙여놨구나. 요 붙여놓은 게 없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야, 진짜 이게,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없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를. 그럼 이제 이쪽을 두고 여길 끊고 나서 여길 단수 치고 이렇게 젖힐 수가 있는 거예요. 야, 주현우 선수 깊어요. 이게 다 알고 있는 건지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걸 뛰니까, 어, 이거 이렇게 하면은 여길 둔다. 이렇게 하고 젖혀놓고 여길 두면은 보통 치중 가면은 이제 백이 죽, 죽는데 그게 아니었네. 여길 두면은 달라요. 이렇게 하고 먹여치면, 야, 이거는 귀의 특수성이 발현이 되면서 한수 빠른 수상전이 되는 거였네요. 야, 엄청난 수읽기인데요, 지금? 그래서 여기를 젖혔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여기가 이제 그냥 막으면 이렇게 둬가지고 여길 두면 이렇게 두니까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먹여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두면은 끊고 이 패 나면은 이제 흑이 난리 나죠. 지금 팻감이 여기가 공장이라서 이거는 흑이 또 쉽지 않아요. 팻감이. 이걸 또 뚫고 뚫어뻥을 하고 두나? <laughs> 자, 어렵습니다. 팻감을 잘 써야 돼요. 어쨌든 간에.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따내면은 먹여쳐가지고 이거는 얘기가 다릅니다. 야, 이거는 초반부터 지금 완전 진짜 신형이 나왔는데 따내고 단수 쳐서 그대로 되죠? 자, 이쪽을 뚫어뻥을 합니다. 근데 이거 패를 들어가겠다는 얘기 같은데요, 이거는. 자, 일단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주현우 선수는 이걸 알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요. 자, 늘어가고 여기서 어떻게 하나요? 첸신양 선수. 자, 일단 젖혀가지고 뭔가를, 그치, 팻감을, 패를 두겠다는 얘기였어요. 이거는 패를 두겠다는 얘기로 보이는데, 근데 이걸 따내면은 여기 있는 게 안 되니까 단수 치고 나서 이렇게 따내면, 자, 이걸 먼저 따내면은 팻감을 좀 악수를 써야 되거든요. 자, 그래 놓고 여길 둔다. 따내면은 단수 치고 나서 따내면 초반부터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어, 근데 이건 흑이 안 될 것 같은데? 팻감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흑이. 자, 이거 지금 흑이 안 되면 난리 나죠? 따냈다. 자, 일단 이걸 나가고 나서 문제는 여기를 끊었을 때예요, 지금. 끊었죠?
자, 여기서 팻감이 있나요? 여기를 이 타이밍에 여기를 끊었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좀 흑이 무너졌다라는 생각이 좀 진하게 드는데요. 자, 일단 이거는 어, 여길 두는 건 안 되죠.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쪽쪽 쏘니까 지금 첸신양 선수는 어떻게 해서든지 비벼보는 겁니다. 흔히 말해서 이렇게 하고 나서 뭐 여길 잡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 근데 이걸 그냥 나가도 일단 팻감을 썼다라고 보는 게 맞긴 한데, 팻감을 이렇게 썼다. 그럼 이걸 따내면은 여길 찌르고 나면 어쨌든 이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가져와 가지고 이거를 잡아내면 장땡이다, 이제 이런 뜻이네요. 아, 이게 조심하긴 해야 되네. 팻감을 어떻게 써야 될까요, 지금 주현우가? 음, 일단 나가나요, 그럼? 그냥 따냈습니다. 그냥 따내는 것이 팻감을 가장 안 주는 그런 수로 보여지네요. 아, 확실히 잘 둡니다. 따내면은 이걸 기어나가고 나서 이걸 두면 지금 팻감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제 여길 두면은 단수 치고 나서 이렇게 둬버리니까. 그러면 이제 여길 끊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단수 치고 나서 여길 둬도 안 되네요. 이거는. 야, 이거는 흑이 팻감이 없는데요, 바로. 자, 이쪽을 막았다. 어쩔 수 없는 그런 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 어, 근데 일단은 흑이 손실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이걸 두고 나서 이런 식으로 두 점이 잡히고 나서 꽃놀이패 느낌이라, 자, 이거는 여기 버려도 백이 좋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주현우 선수 초반부터 승기를 잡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이쪽을 나갔네요. 악수를 좀 덜 해주겠다라는 그런 강력한 의지 표명인데, 자, 이쪽을 뒀을 때 이제는 이을 수도 없어요. 따냈고 단수를 쳤습니다. 따내니까 이거 지금 악수 되는 거는 이제는 일도 아니란 얘기예요. 이 패를 이기면 이 바둑은 내 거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야, 초반부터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따내니까 이제는 흑이 여기를 받아갈 수밖에 없는데, 요거 지금 백이 포기할까요? 야, 이거 좀 어렵다. 이렇게 따내고 여길 두면은 이 정도는 지금 흑도 둘만해 보이거든요. 여길 두면은 이렇게 이어가지고 또 바꿔치기가 다시 나오는데 왠지 모르게 이걸 버티고 싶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아, 따냈네. 요 정도로 만족을 할 만하다라고 봤나 봅니다, 주현우 선수. 자, 그럼 이렇게 타협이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길 밀어가서 요 전투도 지금 할만하다는 거네요. 자, 일단은 어찌어찌 타협이 됐습니다. 야, 엄청난 전투였습니다. 초반부터. 패가 바로 나서 신형이 나왔는데, 일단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전투는 내가 유리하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 네. 자, 잇고 나서 이제 뛰겠죠, 여기를. 네, 뛰고 이제 흑도 살려야 돼요. 이게 안 살리면은 뛰고 나서 이런 식으로 되면은 백 퍼센트 백이 유리합니다. 이거는. 자, 흑은 바둑을 이기려면 일단 이걸 살려야 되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밀어가는 치는 흐름이 나오면 결국은 위에를 덮어 씌울 수 있다는 주현우의 계산입니다. 지금. 자, 일단 뛰어나갔다. 이거 밀고 나가겠죠? 자, 밀고 나가는 거 외길인데 여기서 이제 첸신양 선수가 어떤 수를 준비했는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 늘었고 한 번 더 밀 거예요. 자, 더 밀었습니다. 여기서가 일단 이 흑대마가 잡히냐 마냐가 이 바둑의 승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끼워가는 것이 어느 정도 좀 듣는 장면이라서 함부로 이 대마를 노리기는 또 쉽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자, 주현우는 이제 너무 무리해서 잡으러 가기보다는 주도권을 가지고 그냥 대국을 전개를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한 번 더 늘긴 늘어야 될 것 같은데요. 흑의 입장에서. 자, 제껴서 제일 센 수를 두어 나오네요. 이렇게 하고 나서 단점을 남겨놔야지 장문이 안 된다. 뭐 이런 뜻인데요. 자, 일단 젖혀서 늘어났고 여기서가 일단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잡으러 갈 수 있을까요? 자, 잡으러 가기가 만만치 않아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두면은 끼워 있는 게 이제 보장돼 있다 보니까 이런 데를 붙이면은 터져 나옵니다. 자, 주현우 지금 씌우는 거 안 되면 그냥 밀어야 돼요. 밀고 나서 기다려야 됩니다. 성동격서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걸 둬가지고 밀고 준비가 됐을 때 씌워나가면 되거든요. 자, 그게 아니라 흑이 뛰어나가는 걸 두면은 중간에 두 점머리 빵 때리면 아직도 주도권이 좋아 보이거든요. 자, 밀어가죠. 아, 잘 둡니다. 자, 또 늘었는데 또 밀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쉬어가네요. 자, 이제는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뜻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 돌의 지금 생사 여부가 이 바둑의 승패를 네, 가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은 단수 한번 쳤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충이 안 된다는 얘기인데, 자, 주현우 입장에서 이제 너무 심하지 않았냐 이런 뜻이죠. 지금 여기 끼워가는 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대비가 되어 있는 날일자 씌움이에요. 이렇게 하고 나서 끊어가지고 여기를 두기에는 어, 흑도 어, 근데 만만치 않긴 하다 이게. 이게 만만치 않은 이유가 여기를 함부로 뒀다가 막상 이렇게 하고 낀 거 이으면 백이 단점이 나옵니다. 야, 이거 함부로 뒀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그러면은 여기 나가는 게 요 정도인데 이거를 씌워왔을 때 진짜 아슬아슬하네요. 여기를 붙여가는 진행이 과연 수상전에 지금 승리의 여신이 누가 될지 너무나도 어려운 그런 장면입니다, 지금. 자, 이 느는 수가 좋아 보입니다. 일단 십 번으로. 자, 일단 여기부터 들여오는, 들여다보는 것도 시작했는데 요거는 이제 이어주겠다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아닙니다. 야, 이거 바로 반격이 나오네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제껴서 이걸 두면은 이렇게 맞고 요걸 잡으면은 맞겠다는 뜻입니다. 자, 진짜 어려워요. 이걸 두면은 설마 이걸 밀어가나요? 이렇게 끊으면은 수를 메꿔서 수를 메꾸고 요렇게 두면은 본인이 이겼다라는 걸로 보이는데요.
자, 이걸 구 번을 여기부터 둬야 되나요? 근데 이게 미는 게 선수여가지고, 자, 이거는 백이 잡았습니다. 자, 이거 잡으면 유리하죠, 확실하게. 자, 일단 끼웠습니다. 지금 타이밍 잡고 끼웠는데, 어, 지금 첸이양 선수도, 첸신양 선수도 정신이 없어요, 이거는. 네, 지금 뭐가 뭔지 모를 겁니다. 완전 승부거든요, 이거는. 자, 결국 여기를 뒀습니다. 이제 젖혀야죠. 젖혀갔습니다. 여기서 뭔가 좀 돼야 되는 흑의 모습인데, 어, 그냥 붙였어요, 지금. 자, 이거는 막아가면은 오히려 득이 될까요? 이렇게 됐을 때 이쪽이 좀 두터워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걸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이제는 백이 살짝 다르게 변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두고 이때 여기를 찔러 가나요? 아, 이게 좀 재밌, 야, 이게 진짜 복잡합니다, 이거는. 자, 이거 실전 보이시죠? 그대로 맞고 막으니까 흑이 대책이 없는 거, 야, 여기 던졌네. <laughs> 여기서, 여기서 답이 없다라고 보고 첸신양 선수가 돌을 걷어버렸습니다. 야, 근데 좀 쉽게 포기한다. 여기 좀 한번 나가볼 수 있는데 아예 안 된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걸 두고 나서 여기를 두나요? 근데 이게 끊는 게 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백도 짧은 바둑이라 조금 더 해볼 수는 있었는데 이건 뭐 아예 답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야, 진짜 구십 수 만에 바둑이 끝났습니다. 백 수도 안 돼서 대박입니다, 이 바둑. 자, 일단 초반에 포석에서부터 뭔가 좀 요 협공 자체가 지금 첸신양 선수가 엄청나게 자신감을 보여줬는데 어, 거의 이제 알고 있는 정석이 제가 볼 때는 두 개였을 겁니다. 이렇게 둬가지고 째는 걸 보면은 요 정석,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것이 이제 많이 유행하는 정석 중에 하나거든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걸 젖히고 이제 서로 살고 두는 그런 정석이 하나가 있고, 그게 아니면은 이제 여길 날을 짜가서 이걸 두고, 이것도 정말 많이 두어지던 정석인데 아마 이것을 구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걸 둬서, 어, 이제 이걸 둬가지고 여기를 잡게 만들고 여기를 대역공 가려고 아마 생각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근데 주현우 선수가 여길 도우니까 좀 당황한 느낌이 있는데, 야, 이 정석에 대해서 아마 좀 연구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걸 두고 나니까 이걸 붙여서, 자, 이걸 붙이고 이 콤비네이션이 나왔는데, 야, 이거는 좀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 게 최선인지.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복잡한 패가 나와서, 자, 이 패에서 이제 승기를 잡아가는 모습을 주현우가 좀 보여줬거든요. 약간은 좀 흑이 조금 억지스럽게 패를 했는데 그것에 대한 결과를 잘 가져오면서 바꿔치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 중앙 싸움이 또 승부였는데 아직은 사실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다 버텨가는 첸신양 선수였는데, 이때 이제 바둑이 단명국이 되지 않으려고 했다라고 하면은 아마도 타이밍을 조금 더 이르게 이 바꿔치기로 여기를 좀 느슨하게 두면은 백이 여기를 때리고 나서 이걸 끊었을 때 이 한 점을 이제 포기할 수 있거든요.
그것을 못하게 한다면 아예 이 타이밍에 이걸 끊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흑의 입장에서는 좀 남죠. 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여기가 오픈돼 있다 보니까 백도 약해요, 지금. 그러면은 백이 이제 이쪽을 이렇게 쳐서 이도를 포기를 했다면 여기를 두면 이제 준동하기가 모양이 너무 좀 안 좋잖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를 때려 맞는 것을 선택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이러면 바둑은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직은 이겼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어렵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너무 버텼죠. 요거를 버텨가 이쪽을 씌워가니까 이제는 좀 상황이 많이 심각해졌는데 이수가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바깥쪽을 타고 나가서 뭔가 좀 붙인다든지 해가지고 어, 외곽의 진출을 좀 꾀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 날일자를 두니까 이제는 좀 뭔가 약간 좀 자포자기한 듯한 그런 느낌을 진하게 받았거든요. 막아가니까 여기서 돌을 던졌는데, 아, 오히려 좀 주현우 선수가 상대가 무너지게끔 좀 유도를 했다, 이런 느낌이 드는, 네, 그런 대국이었네요. 자, 오늘 대국은 백수도 안 돼가지고 주현우 선수가 케이오를 시키는, 네, 그런 아주 멋진 명국을 보여줬는데요. 자, 이 바둑 즐겁게 감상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